배도의 시대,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명을 보여야. 1930년대 당시 신사참배를 절대적으로 옹호하는 분위기에서 나는 주기철 목사님처럼 순교 각오하고 거부할 수 있었을까? 아마 배도의 길로 갔을 가능성이 컸을 것 같다. 압도적 다수를 거스르지 못하는 개돼지 근성이 내게 있음을 알기 때문이다. 그만큼 현실적 난간이 있다는 거 인정한다. 하지만 결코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나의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하고 결국에는 진리의 결단을 했어야 한다고 믿는다. 신사참배는 바로 다음과 같은 합리화를 통해 그리고 다수에 묻어가면서 난 예수님을 부인한 게 아니라며 자기 기반에 빠졌을 것 같다. 두려운 일이다. 우상숭배가 아니라 국민의례라니까. 죽은 사람이 아니라 살아있는 국가수장인 천황의 허리를 숙이는 요식 의례라니까. 교단에 존경받는 목사님이 결의한 상황인데 별탈 있을까? 국민 의례를 행하면 교회를 지킬 수 있다는데 목사들이 신도 침례를 받는 것은 주님이 허락하신 국가체제를 보위하는데 필요한 의식일 뿐이야. 주기철 목사, 당신만 목사야? 뭐 그리 유난 떨어? 당신 유별나게 해서 우리들 정죄하자는 거야 뭐야? 당신 교만해. 사랑이 너무 없어. 예배 전에 동방요배하면서 그냥 이 국민의례만 추가하면 교회도 지켜주고 일본 정부가 선교도 장려하고 기독교의 우호적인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데? 그럼 안 할 이유가 무엇인가? 별거 아니네. 신사참배 결의합시다. 이런 좋은 거 반대하는 주기철 목사 면직시켜. 쫓아내버려. 신사참배는 총칼 앞에 배도. WCC와 로마 카톨릭과의 일치연합은 자발적 배도. 재질은 후자가 당연히 나쁘다. 전자의 대가는 남북 분단과 전쟁으로 인해 300만 명의 이상 사망. 후자의 대가는 미정. 비록 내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는 거부 못했지만 WCC와 로마 카톨릭 연합하는 교단 소속 교회에서 가감히 탈출하겠다. 이렇게 해서라도 탕자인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명을 보이고 싶다.